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가 십만 원 할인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굴러가유 육십 초 이지훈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잘 굴러가는 놈으로다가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 신차가 일억 이천만 원짜리 레인지로버 벨라가 이전비까지 합해서 삼분의 일 가격에 나왔다길래 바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오늘 제가 이 벨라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찾기 힘든 색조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기대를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에이치에스이 등급답게 옵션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에어서스는 물론 adaptive cruise control, around view 뭐 등등 말할 것 없이 아주 편리한 옵션들이 즐비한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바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이 벨라 차량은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아주 매끈하고 섹시한 바디를 자랑을 하고 있는 그런 녀석인데요. 이 예전에 랜드로버를 생각하셨을 때는 정말로 신시대적인 투박한 이미지를 버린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레인지로버만의 스포츠함을 엄청나게 느껴보실 수 있는 그릴과 범퍼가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누가 봐도 웅장한 엄청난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관리 상태는 측후면, 측면 말씀드릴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져 있고요. 레인지로버라는 이니셜 자체도 이 차의 품위를 좀 더 올려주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는 그런 녀석인데, 견인고리가 장착이 따로 되어져 있습니다. 캠핑카 끌고 다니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적극적으로다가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차량이고요. 측면부 디자인이 너무나도 이쁜 것 같습니다. 그 A필러부터 C필러까지 검정색으로 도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고가 낮아 보이고 길쭉해 보이는 아주 안정적인 디자인을 선보여주고 있는 그런 녀석이네요. 자, 계기판 자체도 전자식 계기판이기 때문에 시인성이 너무나도 좋고요. R 다이나믹이라는 이니셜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계기판에서도 스포티함을 느껴볼 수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아까도 말씀드린 찾기 힘든 색조합, 바로 베이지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도어 트림까지 그리고 대시보드까지 베이지이다 보니까 정말로 화사한 실내 분위기를 맡아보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고, 코석까지 베이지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준비가 되어져 있네요. 자, 핸들도 베이지 시트인데요. 이 핸들 볼 때마다 뭔가 나만의 자부심이 뭔가 올라갈 것 같은 아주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옵션적인 측면을 한번 보셨을 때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위쪽 디스플레이 자체에서는요, 안드로이드 오토, 게다가 애플 카플레이라는 옵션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다 보니까 핸드폰 연동하셔가지고 내비게이션 정말 카카오냅이라든지 티맵 시원시원하게 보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밑에 쪽 디스플레이 자체는요, 보고 계신 것처럼 에어서스 버튼과 그리고 차량 설정 버튼들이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또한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마사지 시트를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핸들 쪽 옵션 보시면 adaptive cruise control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은 물론이거니와 핸들 열선까지 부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와 전동 트렁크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자, 오늘 차량 성능 기록부 한번 보셨을 때 완전 무사고입니다. 어디 하나 단차 단색 찾기 힘든 아주 깔끔한 그런 중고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기 때문에 한 달 이천 킬로미터, 게다가 육 개월 만 킬로미터까지 보증이 가능하다니까 잔고장 걱정도 하덜 마셔도 좋으실 것 같네요. 자, 오늘 차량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위쪽 보이시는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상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